주어진 등식을 정리해서 유리수 xy의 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좌변과 우변을 살펴보게 되면 여기는 18, 24, 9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우변은 밑이 2와 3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소인수 분해를 해서 밑을 2와 3으로 맞춰줘야겠죠. 그래서 가장 먼저 앞에서 18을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 2 곱하기 3제곱이 될 거고요. 그럼 여기에 2분의 3제곱 이렇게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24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 됩니다. 요거의 3분의 2제곱. 그리고 나누기 9는 3제곱으로 바꿔주고요. 바깥에는 마이너스 4분의 3제곱이 있죠. 자, 어쨌든 밑이 2와 3으로 전부 다 표현이 됐어요. 그럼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거는 이 묶여있는 지수를 각각 풀어줘야겠죠. 이렇게 각각 곱해주면 2의 2분의 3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자, 3의 제곱 곱하기 2분의 3제곱은요. 2 곱하기 2분의 3이니까 약분돼서 3의 세제곱 이렇게 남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자, 3이 또 약분돼서 여기 앞에서는 2 제곱 이렇게 남고 자, 그 다음에 얘는 3의 3분의 2제곱이 되죠. 자, 그리고 나누기 여기도 이렇게 약분되면 2가 돼서 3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2랑 3을요 따로따로 봐주시면 돼요. 왜냐면 어차피 밑이 같지 않으면 계산이 안 되죠. 그래서 이쪽에서 2 먼저 봐주시면요. 얘랑 얘랑 이렇게 둘이. 그리고 요 사이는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다. 요게 중요하죠. 2에 2분의 3제곱 더하기 지수끼리는 합이 돼서 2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곱하기 3을 봐주실 건데요. 3의 세제곱, 그 다음 여기도 3의 3분의 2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기는 곱하기지만 얘는 곱하기, 그 다음 나누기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3의 세제곱 써주시고요. 자, 여기 앞에는 곱하기가 있어요. 그럼 더하기 3분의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나누기가 있으니까 빼기가 됩니다. 근데 여기도 마이너스가 있어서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죠. 정리하면 2에 얘는 2분의 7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3에 자, 요것들은 좀 정리를 우리가 해봐야겠죠? 통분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6으로 통분할게요. 6분의 18 더하기 6분의 4 더하기 6분의 9가 됩니다. 그래서 요것들 다 더해주면 여기는 6분의 31이 되겠죠. 자, 따라서 여기 지수만 이제 다 이제 통일이 됐으니까요. 요 부분이 뭐가 돼요? 얘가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6분의 31, 여기가 y가 됩니다. 자, 이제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해보면 되겠죠.
X는 2분의 7인데 어차피 둘이 더하려면 통분을 해야겠죠. 그래서 x는 6분의 21 이렇게 놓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얘는 6분의 31. 자, 얘네들이 더하면 6분의 52가 되고요. 2로 약분해주면 x 플러스 y의 값은 3분의 26이 되겠습니다.